배려하고 서로가 통합하고 하자 그러면 자기 권력을 내놔야죠. 자기 권력은 강화하고 국민들에게는 권력을 따로라 그러고 이렇게 해갖고 나라가 선진국이 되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지금 세계 183개 나라의 제 정치체제와 경제체제 청렴도 조사를 작년도 기준으로 해서 해봤습니다. 지금 개인소득이, 이건 좀 메모를 해줬습니다. 개인소득이 3만 불 이상 되는 나라가 183개 나라 중에 30개 나라입니다. 개인소득이 3만 불 이상 되는 나라가, 그 나라 중에 대통령제를 하는 나라는 4개 나라입니다. 4개 나라. 30개 나라 중에 단 4개 나라만 대통령제를 하고 있습니다. 개인소득이 3만 불 이상 되는 나라 중에 이 4개 나라는 미국. 그 미국은 지금, 미국도 제가 워싱턴 한 1년 있을 때 미국 정치인을 만났을 때 과연 미국이 대통령제가 진선진미한 거냐. 이제 미국도 권력체제 개편을 논의할 때가 됐다는 이야기를 해왔어요. 그러나 미국은 51개 연방주가 있어갖고 연방이 다 자치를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와 같은 대통령 혼자가 배추값까지 걱정하는 이런 나라는 아닙니다. 다음 스위스가 있습니다. 스위스는 아까 우리 인도 총장 이야기하셨지만은 7명이 1년씩 돌아가면서 대통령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랍에미레이트라는 그 왕족들이 연합해서 하는 나라가 있고, 사이프러스라고 우리나라 서울 은평구만한 나라가 있습니다. 키프러스 섬. 조그만 섬이죠. 인구가 한 70만밖에 안 되는 요 나라가 대통령제를 하고 있습니다. 이거 이외에 30개 나라 중에 우리가 들어서 이름을 아는 나라들은 26개 나라는 대통령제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. 우리나라는 이제 2만 불인데